안녕하세요. 재미티비입니다. 오늘은 삐약이 키우기 해볼 거예요. 자, 삐약이가 누구냐면 이 병아리예요. 귀여워요. 자, 이거는 미니 책상 장난감. 또, 음, 이겁니다. 물질 빼고. 이거는 장난감 그릇. 또, 요거는 천사점토예요. 천사점토는 고기나 음식을 만들 때 필요하니까 꼭 준비해주세요. 그 다음은 서랍장에 뚜껑 좀 큰 거 투명색 아무거나 해주세요. 자, 그 다음 고무줄 잘린 거랑 고무줄 작은 걸 준비해주세요. 그 다음 마스킹 테이프가 다 잘린 종이컵, 그리고 또 고수의 반지가 필요해요. 또 라면 지우개가 필요해요. 자, 이제 적극적으로 놀이를 시작해볼게요. 아, 맞다. 어, 이번에는 만들어서 놀 거예요. 자, 먼저 천사점토에 초록색, 파란색, 주황색을 섞어서 그거를 장난감 그릇 이렇게 올라와 있는 거에 넣어주세요. 그 다음 사이즈에 맞게 꾹꾹 눌러주세요. 그 다음 이 상태로 이제 말려주세요. 그 다음 이제 고기를 만들려면 고기 감자칩같이도 생겼지만 고기예요. 자, 천사점토를 조금만 꺼내서 거기에 이 색, 연갈색 네임펜으로 색칠해주세요. 그 다음 그것도 섞어서 동그랗게 만들어주고, 그 다음 가위로 싹싹싹싹 또 싹싹 세로 가로 무늬를 내주면 돼요. 자, 이제 놀이를 시작해 볼게요. 이제 설명은 캐릭터는 두 개가 나와요. 첫 번째 인형 사람 이름은 세리입니다. 어이 세리, 세리예요. 그 다음 얘는 삐약이에요. 주인공이에요. 자, 이제 놀이를 시작해볼게요. 놀이를 시작하면 전화 없어져. 시작! 하이. 자동.
자, 일단 정리를 해볼게요. 그 다음 세팅은 책상은 가운데 두고 요리하는 데는 옆에 구석쪽에 둬요. 그 다음 음, 요리하는 데에 마스킹 테이프 원하는 곳 아래쪽에 둬주고 위쪽에는 그릇을 둬요. 자, 그 다음 고무줄들은 옆 위쪽 남는 곳에다가 올려주면 돼요. 자, 이제 요리를 시작해볼게요. 이야기. 엄마, 엄마, 밥 줘. 응, 그래. 오늘은 고기 수프 해줄게. 네. 자, 이제 세리가 왔어요. 자, 오늘 세리의 요리는 어떻게 될까요? 일단 부엌에 앉고, 자, 이제 요리를 시작해볼까? 그릇이 어딨더라? 뚜껑이 연다. 어, 세, 세척기가 안 들어갔니? 일단 씻으려면 그릇을 넣고, 또, 음, 물, 물방울을 또 하늘색으로 만들어줄게요. 넣어주고, 세척약 풀어주면 라면 뚜껑을 닫고 꾹 누르면 세척 완료. 올려주고, 이제 약들은 다 버려주고 다시 제자리에 두고, 이제 그릇을 책상 일단 요리하는 데 위 옆에 두고, 자, 요리를 할 고기가 있어야겠죠. 고기를 그릇에 퐁당 넣어주고 물을 콸콸콸. 자, 이제 요리를 시작해볼게요. 자, 이제 이거를 그릇에 담아볼게요. 손으로 올려주고, 이제 노란색 야채 파프리카, 그 다음 이거는 샐러드. 자, 이제 이거를 그릇에 올려줄게요. 자, 밥 한 개 남았어. 자, 이제 다른 그릇 또 만들어볼게요. 그릇을 두고, 아까 전에 그 간식이랑 이번엔 디저트는 성공. 이제 얼음. 얼음도 천사점토 말린 걸 네모나게 작게 만 해서 자르면 돼요. 이제 이건 파프리카가 빠질 순 없지.
잘 먹겠습니다. 그래, 잘 먹어. 자, 이제 그릇 디저트 놔주고 밥에 있는 야채는 홀딱 먹고 고기도 냠냠. 자, 이제 그릇 다 먹고 이제 디저트 시간. 먼저 얘는 야채를 먹을게요. 야채를 빼주고 그리고 이제 디저트를 냠냠 먹으면 엄마 다 먹었어. 그래, 가지고 와. 네. 자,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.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. 다음 시간에 만나요. 안녕. 오늘은 저의 생일 이튿날 전이라서 음, 파마를 해봤어요. 안녕히 계세요. 하이.